그런 개소리는 술 먹고 보도블럭에서 했으면 좋겠어.
인정할 건 인정합시다.
무슨 일이야? 정확하게 얘기해봐.
아니, 오지환이 지금 핸드폰을 바꿨어.
아이폰 14로 바꿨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그 전에 핸드폰은 4년 전 핸드폰이라고 나한테 피파를 졌던 거래.
그 전 핸드폰이 뭐였더라?
아이폰 XR 쓴 것만 4년이 넘은 거야. 그냥 꼬물이야 꼬물. 패스 버튼도 잘 안 눌리고 중요한 순간 슛도 안 눌리고 핸드폰이 꾸지니까.
최신폰이 아니에요. 저도 2년 됐어요.
넌 2년 됐지. 나는 4년이 넘었다니까.
스코어가 지금 어떻게 돼요?
86대 93. 계속 벌어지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핸드폰을 바꾼 거라고?
자, 그렇지.
이기려고 바꿔온 거야?
왠지 알아? 난 이제 느꼈어. 내 실력은 이 정도인데 핸드폰이 이러니까 내 실력이 내려올 수밖에 없는 거야. 허나 아이폰 14로 바꿈으로써 핸드폰이 이렇게 올라오니까 내 실력을 제대로 보여줄 수 있다.
장비충이네.
장비충이 아니라고요.
개장비충.
닥치고요. 솔깃한 제안을 하겠습니다. 오늘 강진우랑 3판 2선을 해서 제가 이긴다. 그동안의 스코어는 리셋입니다. 꽂은 폰으로 했으니까 그 스코어가 리셋되는 거지.
그런 게 어딨어.
여기 있지.
예?
정말 그럴 리는 없겠지만 핸드폰을 바꿨는데도 내가 진다. 그러면 이 핸드폰 오늘 부십니다.
어?
구라치지 마세요.
잠깐만.
이러고 나서 다른 말 하겠지?
가짜 핸드폰 아니야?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위에 카메라 구멍 인증해봐.
뭐 두 개지? 진짜입니다. 내가 왜 핸드폰을 부시냐? 피파 때문에 핸드폰을 바꿨어. 근데도 만약에 내가 진다? 장비가 아닌 내 실력이 안 좋은 거니까 나 어차피 전에 쓰던 XR 공기기 집에 있어. 그거 다시 돌아갈게.
뭔 자신감이야 갑자기?
대신 내가 이기면 스코어 리셋.
한번 해봅시다.
아이폰 14빵 피파 3판 2선 대결 바로 갑시다.
나왔다.
잠시 후.
아이폰 14 얼마죠?
153만원입니다.
와우.
512기가라서 153만원입니다.
큰 경기에 앞서서 각자의 입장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너무 자신감이 높아서 살짝 겁을 먹었어요. 근데 지진 않을 것 같아요.
오지환 선수 한마디 해주세요.
지금까지 우리 강진우 선수가 즐거웠을 거예요. 왜냐? 똥폰을 하고 있는 오지환을 이기면서 의기양양해져서 앞으로 그런 모습 사라지게 해드릴게요.
경기 시작.
강진우 선수, 와우 와우.
아, 멋있네요.
동해물과 백. 첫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자, 가봅시다. 일단 맛있게 살살.
자, 차근차근.
자, 뛰는 것부터 느낌이 다릅니다. 역시 최신폰이에요.
아!
봐봐요. 최신폰 버프예요 이게. 상대방이 이거 최신폰이다 하면서 무서워 도망갑니다.
루드글리트 꺾어주고 또 꺾어주고 슛!
자, 봐봐요.
이응재 선방!
원래 쓰면 이게 렉 걸려서 들어간단 말이죠. 뭐예요. 봐봐요. 공이 그냥 나한테 온다니까.
안종원 솔기현한테 하키미가 막아버려.
안 되죠.
첫 골의 주인공은
가면서 뒤로 주고 다시 앞으로. 뒤로 싹 제껴주고.
좋아요. 좋습니다. 비에이라!
아이고.
호나우두 최진솔 째끼고 슉슉 아사사 째끼고
쌍기읍
쌍기역은 와!
쌍기역 튀어. 쌍기역 튀어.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거의 200판 넘게 그 똥폰으로 했잖아요. 지금 똥폰에 길들여져 있어요. 제가 최신폰 감만 제가 익히잖아요.
어우럼.
개빠릅니다.
근데 아까 전에 말씀하시기를 그냥 버튼만 잘 안 눌렸다고 했는데,
버튼 플러스 뭐 렉 플러스 심했어요.
올려줍니다. 올려주나요? 올려줍니다.
いただきます.
헤딩! 아! 자, 이렇게 전반 1대0 마무리가 됩니다.
아유,
최신폰 감만 찾으면 개바릅니다.
드릴로 이렇게 뚫어도 되네요.
아, 마음대로 하세요.
그래도 3판 2선이기 때문에 올려주나요?
예, 4 간 다음에 여기 4, 어이?
아니요, 직접 돌파를 하나요? 어이?
이거 막으면 되죠?
아니 이게 버튼이 안 눌렸습니다.
아,
왠지 아세요? 최신폰이 아니라서 그래요.
안정환입니다. 안정환입니다!
아유, 뭐 하시는?
아,
반칙했잖아요.
이 기회 살려야 되거든요? 자, 루드굴리트 뛰어갑니다.
다 뚫려요, 다 뚫려. 4, 4 가고 4, 어유.
이영표가 못 막았어요. 아니, 지금 아이폰 14빵인데 열정이 이거밖에 안 됩니까?
감을 못 찾았어요. 좀만 기다려보세요.
떨리세요?
아, 전혀.
떨리는 것 같아서.
본인 살이나 떨리고요.
가만히. 호나우두입니다. 호나우두!
쌍기역 그 튀어, 쌍기역 그 튀어.
아이야.
어휴, 뭐 하십니까?
아하이.
방금 뭐라 하셨어요?
듣고 싶.
뭐라 하셨어요?
<laughs> 역습.
박진호한테 주겠죠? 안.
위에 좋습니다.
いただきます!
아! 이따 다키마 골을 맛있게 먹겠다 이거네요.
네. いただきます!
저런 저런.
아유, 이대로 경기 끝날 것 같습니다. 이게 마지막 공격입니다.
에? 쌍기역 그 튀어. 아까 못 들으셨죠? 쌍기역 으 튀어, 쌍기역 으 튀어.
쌍기역 으티읒. 핸드폰도 곧 있으면 쌍기역 으티읒이겠네요.
뭐 하고 계세요? 편하게.
아, 적응이 안 됐습니다.
아니, 무슨 자신감으로
바로 끝났어.
지환씨, 첫판 제가 이겼네요. 그러니까 이거를
부셔버려! 마지막 기회 드릴게요. 이 경기를 진행할 겁니까?
갑시다. 감만 잡으면 된다니까.
잠시 후.
3판 2선 두 번째 경기 지면 바로 핸드폰 날라갑니다.
긴장되겠어?
긴장이란 게 뭐죠?
지금 너의 모습
저는 즐기는 겁니다. 즐기는 자 이길 자가 없다.
보여주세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실력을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가자! 자, 지금이라도 용서를 구하면 내가 좀 봐줄만 하거든?
루드굴리트. 어우, 지금 아쉽습니다.
어휴.
지금 아쉬워요. 지금. 오! 연속 마르셀로 턴으로 수비수 두 명을 따돌렸지만 패스가
아, 이게
너무 욕심이 과했습니다. 허나 그 욕심 제가 좀 부려봐도 될까요?
부리든지 말든지.
지금
아,
복조기 같아 살기요!
바보.
아!
단순한 게 오히려 먹힙니다.
아유.
유상철 대 유상철이었어. 금방. 전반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전반 마지막.
빠삭!
저걸 못 들었네.
반칙 좀 하지 마! 아니, 역습 상황에서 반칙을 했으면 퇴장 아닙니까?
아, 이제 후반 넘어가네.
아니, 너무 반칙을 해요.
반칙이 아니라 스킬, 스킬.
오지환 선수 손에서 땀이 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쌍기역 튀어 뻥!
쪘으면 됐는데 그거를 안정환, 황선홍,
아, 지금 카톡 와가지고, 아, 어휴.
박지성에게 박지성!
아, 카톡 왔어!
박지성!
아,
황선홍!
이타다키마!
아니, 왜.
이 기회 살려야 됩니다. 아, 못 살렸어요. 이거 가망이 없습니다. 박지성입니다. 황선홍 슛!
아!
골대!
이타다키마! 이타다키마!
떨어진다. 튀어나온 거.
꼬물폰이었다면 튀어나왔을 때 렉 걸려서
절실함이 보였어요.
아, 봐봐요. 안 눌려요. 눌렀는데.
설기현이
아, 지금 또 렉 났어요. 아.
자, 이영표 크로스 올리나요? 슛! 아, 올려줘. 황선홍!
이타다키마! 이타다키마!
잘 먹겠습니다. Thank you!
이 thank you. 아, 네트워크 불량.
제가 말했죠. 계속 뭐가 렉 난다고요.
어쩔 수 없습니다. 경기 이어가야 됩니다.
이건 아니죠.
안 됩니다. 최신 폰 안 튕겼잖아요? 옛날 폰 튕겼어요. 그러면 장비 탓이에요. 아이폰 14로 바꾸셨으면 안 튕겼을 겁니다.
부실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요.
일단 이 경기 결과를 보고 얘기해 보도록 하죠.
아, 이거 끝났네.
3대1!
이타다키마.
아, 이거는
아, 끝났습니다.
너무 아깝습니다, 선생님.
어쩔 수 없습니다. 웬만하면 재경기를 하려고 했으나 아이폰 14로 바꿨기 때문에 안 튕겼고 옛날 폰이니까 튕겼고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아, 심판 잘하시네.
1대1입니다.
제가 일부러 이렇게 하라고 얘기했어요. 왜냐면은 재밌게 가야죠, 재밌게.
아, 예, 예. 예, 예, 예.
맞잖아요.
예, 예, 예.
1대1에서 내가 이겨야 재밌지.
예, 예, 예.
두 판 다 지면 어떡하려고.
예, 예, 예. 예, 예, 예.
뭔 자신감이지, 자꾸?
아이폰 14의 자신감. 막판 바로 가겠습니다.
바로 갑시다.
잠시 후.
여유, 여유, 여유.
끝.
자, 루드굴리트 아웃!
아, 이거 뭐예요?
국남민이 커트, 설기현이 안정환에게!
아! 아우. 헤딩.
이타다키마.
아, 이거 너무 에바였습니다.
황선홍! 둘이 갑자기 진지해졌습니다. 유상철 침투 올려줘!
쌍개그치!
오케이.
코너킥 조심해야겠지요?
쌍개그치.
올려줍니다.
아, 이현재.
반대가! 제일 답답하겠죠?
쌍개그치!
아오! 골대를 맞췄습니다. 안정환 역습입니다. 오, 찔러줍니다.
뺏어주고. 아, 뭐야! 아, 뭐야!
와!
이타다키마. 이타다키마. 골을 잘 먹겠다는 뜻이죠. 이타다키마.
패스 개쩔었는데? 아, 밑에 뛰고 있어요. 와우, 패스! 안정환! 안정환! 아, 안정환! 안정환!
설견.
아씨.
아, 이거 뭐죠? 올려줍니다.
이따다키마스. 아,
아쉽습니다. 아이폰 14 한 부시고 싶은데요?
반칙 좀 하지 마.
반칙 좀 하자.
네가 했잖아요.
패스 연결되나요?
이따다키마스.
아우, 김남일을 끊어냈어요. 아우, 끊겨요.
예측 안 들어가죠?
코너킥을 위한 빌드업은 지금 성공이 됐고요.
이 기회
사장님, 여기 골 하나만 주세요. 골 1인분이요.
여기 나왔습니다. 골 드세요.
아이, 박수 맞죠?
아이. 우와!
지금 먹을게요.
와!
이타다키마스.
안 봐줍니다 이제 진짜.
봐주지 마세요.
빨리 한 골이라도 넣어야 됩니다.
아이고.
쌍개그 티어. 와! 한 골 만들자 제발.
아유, 아유, 골 들어갔나? 아유, 아유. 아유, 또 잘려고 그랬는데, 아유.
아, 이렇게 해서 오지환 선수가 이겼습니다.
예!
아니, 이렇게 끝나면 영상이 재미가 없어요.
저를 포함한 보시는 분들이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왜죠?
당신 아이폰을 부시고 싶은데 너가 이겨버린 게 괜히 아니 아까 튕긴 거는 솔직히 한번 기회 줘야지 이럴 수도 있어.
한 판 더 합니까?
여기서도 제가 지면은 깔끔하게 인정을 하겠습니다.
튕긴 거는 무효로 치면 지금 1대1입니다.
진짜 막판
찐 막판.
막판 이겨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꺾어주고 돌아주고 슛!
아유.
아, 장비 문제인가요?
쌍개그 티어.
아우!
와우.
쌍개그 티어.
아우!
와! 찔러주겠지 뭐. 여기지.
야, 그걸 예상하고 3, 4 올려주고
뒤로 빼겠지? 헤딩으로 걷어내주고.
이타다키마스!
와!
아!
호나우두 뜁니다. 최진철이 막아낼 수 있을지? 어?
그 시스템이 강준아, 오케이.
강선홍 신중하게 패스 찔러서 연결이 안 돼요. 강선홍. 아, 이게 뭐죠? 와, 김남일! 김남일?
이타다키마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케이.
아, 이건 아니죠.
와우!
아, 뭐야, 안 눌려.
이타다키마스! 아!
너는 꼭 뭔가 걸리면 긴장하더라.
안정환 빼주나요? 안정환 차분하게. 아유, 안정환. 안정환 어떻게 할 거야? 패스 찔러대다!
아유, 이게 들어갔네. 아, 이건 뽀록이었습니다. 아유, 미안합니다. 아, 이게 될 줄 몰랐어요. 예, 예. 미안합니다.
슛 갈기나요?
어휴.
아, 골도 넣고 수비도.
넣네요, 또 제가.
이렇게 끝나면 영상 재미가 없어요.
야, 이운재 여유 보세요.
아이폰 14는 영원하리! 튕기고 빼고도 2대1 인정하시나요?
내가 왜 맨정신에 술도 안 먹고 갑자기 와서 내가 집에 핸드폰 부실게 라고 했겠니? 다 이유가 있던 거야.
진짜 이거 바꾸니까 잘 되는 건가 봐.
너무 부드럽습니다. 렉이 안 걸리니까 선수가 뭉쳐있든 뭐든 상관이 없습니다.
렉 걸리면서도 그 정도 스코어였다. 그 스코어 초기화하는 겁니까?
예, 아무튼
해야죠 뭐.
그 스코어 그대로 갑니다. 제가 지금 해봤잖아요. 제가 지금 지고 있지만 일주일 내에 역전할 것 같은 느낌이 싹 옵니다.
마무리.
제가 좀 실전에 약해요. 긴장하면은 좀 잘 못하는 성향이라서 죄송합니다. 아이폰 15 나오잖아요. 무조건 사서 다시 할 겁니다. 15 부시는 걸 걸고.
또 한마디 해도 될까요?
하세요.
제가 아이폰 14를 사서 저 녀석을 개발라버렸습니다. 만약에 아, 난 실력이 좋은데 왜 안 되는 것 같지? 장비를 바꾸세요.
선수보다 장비를 바꿔라.
장비가 중요합니다. 이런 거 들고 다니니까 지는 거야 임마.
당장 바꾸세요.
알겠습니다. 당장 바꾸겠습니다.
돌잼 돌잼 돌잼.